자, 크로스 올라갑니다. 자, 겹치면서 볼 처리를 완벽하게 하지 못했지만 일단 휘슬을 울렸습니다.
어우,
어허, 야, 그리고 지금 그로닝 선수와 지금 충돌이 있어요. 오, 그로닝 선수.
지금 김오규 선수 경고가 한 장 있잖아요.
예.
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정리를 해드릴게요. 김동준 골키퍼와 그로닝 선수가 공중볼 경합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김동준 선수의 위치가 앞섰다라고 봤지만 그로닝의 위험한 도전이었다라고 해서 김오규 선수가 그로닝 선수를 좀 도발했어요.
예. 자, 누워있는 상황에서 가랑이 사이로 이제 타고 서 있었거든요. 자, 이 장면 이후에
근데 충분히 뭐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김오규 선수가 약간 도발을 했단 말이에요.
예, 이 장면이죠.
사실 그로닝 선수가 안 되는 걸 억지로 달려 들어가서 부딪힌 건 아닙니다. 위치를 잡고 있었고 어쨌든 공중볼 경합을 하면서 떴는데 그 상황까지는 문제가 없어요. 하지만 다음 상황에서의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됐습니다.
자, 이렇게 이제 서로
김동준 골키퍼보다 오히려 주장이었던 김오규 선수가 좀 감정 표현을 더 강하게 했는데 사실 어떤 마음인 줄 압니다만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. 본인은 경고가 있단 말이에요. 지금 경고를 충분히 뭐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경고가 나오지 않았고
예, 경기는 그냥 진행됩니다. 아, 그리고 멀티스트가 와서 또 한번 정리를 하고 갔어요. <laughs>
박대원 선수 투입하고요. 아, 지금